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빼남입니다. 자, 먹고 싶은 거를 꼭 먹어야 하고 그리고 다이어트를 관둬야 체중 조절이 오히려 된다는 직관적 식사. 자, 실제로 이 직관적 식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오늘은 이 직관적 식사의 핵심인 열 가지 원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은 바로 이 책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을 일단 좀 말씀드리고요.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일단 다이어트를 관둬라, 다이어트를 하지 마라, 그리고 먹고 싶은 거는 먹어라 라는 게 이 직관적 식사의 어떻게 보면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야 오히려 궁극적으로 체중 조절이 잘 된다는 건데요. 자, 그런데 이 직관적 식사를 실행하려면 열 가지 원칙을 꼭 따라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 자체가 바로 직관적 식사라고도 할 수 있죠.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원칙 일. 다이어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라. 자, 나한테 맞는 다이어트가 있어서 그것만 하면 막 살이 쫙 빠질 거야, 어, 언젠가 백마탄 왕자님이 나타날 거야, 마치 이런 생각은 그냥 완전히 버리시라는 겁니다. 뭐 칼로리 계산, 뭐 최신 다이어트법, 모든 다이어트를 다 버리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직관적 식사는 다이어트법이 아니고요, 식사법입니다. 음식에 대한 자신의 태도와 그리고 먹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바꾸는 게 직관적 식사예요. 원칙 이. 배고픔을 존중하라. 자, 배고픔은 적이 아니에요. 그리고 배고픔을 또 무서워하거나 미워해서도 안 됩니다. 자, 배고픔을 알려주는 모든 신호를 민감하게 다 받아들여 주시고 배고픔이 오는 거를 빨리빨리 알아차려 줘야 됩니다. 자, 뭐 꼬르륵 소리가 난다거나 뭐 어지럽다거나 짜증이 난다거나 뭔가 막 집중이 안 된다거나, 자, 이런 느낌이 들면은 그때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기 전에 빨리빨리 뭔가를 좀 먹어줘야 됩니다. 자, 이럴 때 뭔가를 안 먹고 막 너무 참고 그러고 있다가는 갑자기 막 입이 터지면서 엄청난 양의 음식을 오히려 폭식할 수가 있어요. 원칙 삼. 음식과 화해하라. 자, 뭐 어떤 음식은 살이 안 찌니까 먹어도 되고, 아니 오히려 그런 걸 좀 더 많이 먹어야 되고, 또 어떤 음식은 살이 많이 찌니까 먹으면 안 되고, 절대로 먹으면 뭐 안 되는, 자, 이런 것들 이제 전부 다 그냥 버리시라는 겁니다. 자, 마치 뭐 싫은 사람이나 나쁜 사람 피하듯이 뭐 어떤 특정 음식을 계속 좀 피하셨었죠. 자, 그런데 이렇게 자꾸 피하게 되면은 오히려 더 먹고 싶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음식을 미워하는 만큼 오히려 더 생각나게 되고 오히려 더 사랑하게 될 수도 있는 거죠. 무엇이든 먹어도 된다. 그리고 언제든 먹을 수 있다. 자, 이렇게 아예 생각을 바꾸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원칙 사. 음식 경찰에게 반박하라. 자, 음식 경찰이란 뭐냐? 자, 내 내면 속 어떻게 보면 양심 같은 일종의 마음의 목소리인데요. 이 양심과는 또 조금 달라요.
자, 음식 경찰은 어떻게 보면 나를 가스라이팅하는 내 마음속의 목소리인데요. 자, 어떤 음식은 나쁘고 절대 먹으면 안 돼. 근데 그걸 먹었어? 그럼 그걸 먹은 너도 한심하고 좀 잘못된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하는 그런 목소리입니다. 자, 평소에 소위 말하는 나쁜 음식, 뭐 살찌는 음식, 자, 이런 거 드시면 뭐 왠지 막 죄책감 들고 내가 막 한심한 것 같고 그런 마음이 좀 그런 생각이 드셨죠? 자, 이게 바로 음식 경찰의 목소리예요. 자, 그런데 그런 죄책감은 오히려 더 폭식으로 이끌게 됩니다. 자, 애초에 음식은 아무런 죄가 없고요. 그리고 그런 음식이 맛있어서 먹는 나 자신도 절대로 죄인이 아닙니다. 자, 맛있는 것 좀 먹었다고 내가 의지력 약하고 한심한 인간이 되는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따라서 죄책감도 느끼지 말고 음식 경찰을 쫓아내라는 겁니다. 원칙 오. 포만감을 느껴라. 자, 더 이상 배가 고프지 않다. 자, 이렇게 말하는 신호를 잘 캐치해줘야 돼요. 자, 막 너무 많이 먹어서 막 배가 터질 듯이 먹어서 막 배가 너무 불러, 이 정도가 아니고요. 그냥 편안하게 배가 좀 부르네, 이제 좀 덜 먹어도 되겠네. 자, 이 정도의 배부름의 신호를 잘 캐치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 음식에 집중해서 먹어야 되고요. 또 음식의 맛을 실제로 즐기면서 잘 느끼면서 집중해서 먹어야 됩니다. 자, 마지막 한 입이 도대체 어디쯤에 있는 건지 처음에는 이걸 못 찾아서 좀 불안하실 거예요. 그 내가 과연 찾을 수 있나? 시작도 하기 전에 이미 불안하실 텐데 이건 직관적으로 모두가 다 알게 되어 있습니다. 원칙 육. 만족 요인을 찾아라. 자, 먹는 행위는요, 즐거워야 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을 드시고요. 그리고 그걸 최대한 즐기면서 드셔야 돼요. 자, 적당히 타협하지 마시고 정말로 좋아하지 않으면 그거 드시지 마시고, 자, 반대로 좋아하는 음식을 또 먹을 때는 그거를 최대한 음미하면서 즐기면서 드셔야 됩니다. 자, 내가 정말로 뭘 좋아하는지 알고, 그리고 내가 뭔가를 먹을 때 그걸 정확하게 충족시켜서 먹을수록 적은 양을 먹더라도 내 식사에 대한 만족감을 가장 최대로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려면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게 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뭘 어떻게 해서 먹으면 그 만족감이 가장 극대화가 될지 그걸 알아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어떻게 보면 나에 대해서도 좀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원칙 칠. 음식을 이용하지 말고 감정에 대처하라. 자, 음식으로는요, 어떤 감정도 고칠 수 없습니다. 당장은 조금은 그 감정이 누그러들 수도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죄책감만 들면서 기분이 더 안 좋아집니다. 자, 감정을 먹을 거로만 해결하지 마시고 뭐 걷기라든지 뭐 영화 보기라든지 뭔가 이렇게 써보기라든지 뭔가 다른 방식의 취미를 찾아서 그 감정을 해결하는 방법을 좀 연구해 보세요. 또 내가 어떤 상황에서 주로 배고픔을 느끼는지 그것도 체크해 보시고, 그 뭔가 갑자기 막 이런 마음이 들어서 뭔가 먹으려고 하기 전에 일단 잠깐 멈춰서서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이지? 내가 지금 무슨 마음이지? 이거를 잠시 좀 돌아보는 습관을 계속 좀 가지시면 좋습니다. 원칙 팔. 몸을 존중하라. 자, 내 몸이 뭐가 뭐 마음에 안 들고 뭐가 이상하다, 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자, 내 몸은 당연히 다른 사람과 다를 수 있다. 그 나는 이 상태로도 충분히 행복하고 좋다. 이렇게 감사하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과 날 비교하는 거는 오로지 불행만 커지게 됩니다. 원칙 구. 운동으로 기분의 차이를 느껴라. 자, 어떤 식으로 몸을 움직이면 기분이 좋은지 그거를 좀 계속 찾아보세요. 자, 살을 빼려는 운동은 절대 하지 마시고, 운동을 했을 때 막 기분이 좋아지고 내가 건강해지고 강해지는 느낌이 드는 운동이 있다면 그걸로 계속 하시면 됩니다. 특히 내가 일이 바쁘다고 신체 활동량이 많은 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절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꼭 따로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살 빠지는 운동 찾지 마시고 재미있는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원칙 십. 적당한 영양으로 건강을 존중하라. 적당하게 영양소를 골고루 잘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자, 어떤 음식 뭐 한두 번 먹었다고 뭐 갑자기 막 영양 부족이 되거나 살이 막 확 찌거나 그런 것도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자, 오랫동안 꾸준히 뭘 먹냐가 가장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조금씩 계속 나아지고 있다. 자, 요 정도를 목표로 삼으시면 됩니다.
살 빼는 멤버십 가입을 하면 입이 안 터질지도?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직관적 식사 열 개 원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이게 열 개 원칙이 뭐 번호가 붙어 있긴 한데 이게 뭐 뭐가 더 중요해서 뭐 번호가 뭐 앞서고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순서대로 꼭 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뭐 각 원칙도 완벽하게 따라야 되는 게 아니라 어쩌다 좀 잘 안 됐으면 어 뭐 다음에 잘하면 되지. 자, 이런 마음으로 최대한 더 잘하려고 하면 그냥 되는 거고요. 그리고 각 원칙이 사람마다 중요도가 다 다를 수 있어요. 사람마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따라서 나에게 더 맞고 나에게 더 중요한 원칙은 좀 더 우선적으로 해도 좋습니다. 자, 직관적 식사에서 가장 중요하고 절대적인 원칙이 딱 하나 있다면 그건 바로 일 번, 다이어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라. 자, 이거 하나만 절대적으로 꼭 해야 되고요. 뭐 나머지는 내 상황에 맞춰서 알아서 좀 적당히 적용을 하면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한국의 다이어트 시장은 보면요, 막 엄청 마르고 막 엄청나게 저체중의 몸이 무슨 완성형인 것처럼 생각을 해서 좀 다이어트를 과도하고 좀 심하게 극단적으로 하는 그런 현상이 좀 주류를 이루고 있어요. 자, 최근에 소식자 논란도 어떻게 보면 이러한 선상에 있는데, 자, 오늘 말씀드린 직관적 식사는 체중 감량이 아닌 건강한 식이습관에 초점을 맞췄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지나친 과도한 다이어트 압박으로 인해 생긴 많은 문제들을 좀 해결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를 막 계속 반복해서 실패하거나 아니면 막 계속 요요가 와가지고 다이어트를 하다 못해 막 자존감까지 떨어졌다, 막 기분도 안 좋아졌다, 자, 이런 분들이라면 특히 더 이 직관적 식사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 그리고 브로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